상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로그 이의 A 더하기 로그 이의 C는 로그 루트 이의 B일 때 로그 이의 에이비 더하기 로그 이의 B 마이너스 C 뭐 쭉 돼 있어. 마이너스 이거를 구하래. 먼저 얘부터 해결할까? 밑이 이니까 로그 이의 에이씨가 로그 루트 이의 B니까 이것도 제곱 이것도 제곱해 주는 거야. 로그 이의 B의 제곱이 되지. 그치? 똑같이 제곱해줘도 어차피 이게 약분되는 거니까. 어. 로그 이의 에이씨가 로그 이의 B제곱이니까 누가 똑같은 거지? 에이씨랑 B제곱이 똑같은 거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로그 이에 어때? 더하기는 진수끼리 곱하고 나누기는 진수끼리 역수, 그지? 곱하기 역수. 그지? 로그 이에 지금은 좀 복잡해 보이는데 a 마이너스 b, b 플러스 c분의 a 플러스 b, b 마이너스 c야. 음. 자, 그럼 로그 이에 전개를 다 해보자. 여기 b제곱이 있으니까. 이렇게. 오케이? 어, ab. ac 마이너스 b제곱 bc. ab 마이너스 ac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bc. 근데 b제곱이 얼마야? 에이씨야. 어? 플러스 ac 마이너스 ac. 그지? b제곱 에이씨야. 어? 마이너스 ac 플러스 ac. 그럼 ab 마이너스 bc. ab 마이너스 bc 어때? 분모 분자가 똑같지? 약분돼서 뭐만 남는 거야? 일이 남는 거니까 로그 이의 일은 음, 영이 답인 거지.